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북버지니아 센터빌 H마트에 나오는데요. 오늘 엘라 왔어. 엘라, 엘라 안녕 해줘. Hi. 눈이 너무 부셔. Bling bling 눈이 부셔. 코로나 격리가 끝나서 한번 나오, 나와보고 쇼핑하려고 하는데 요즘에 물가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여기 한인마트에서 이거 얼마나 비싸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좀 심해졌더라. 그렇지 엘라야, 그렇지. 빰빠라밤. 어, 이거 세일하더라. 배, 망고. 여기 이 H마트에서 오면 이게 한국 음식 먹으려고 할 때 이게 필요한 재료 다 있어요. 여기에 맛있는 과일, 야채 되게 많지만 이게 두부도 있어. 엘라는 두부 여왕. 어, 몇 개 먹으려고 그래?
다 먹을 거예요?
다 먹을 거야? <laughs> 아, 싸네? 한 개당 일 불이야. 근데 여기서 쇼핑할 때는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그거, 그 가격표에 서 있는 거는 그 원래 그 뭐지, 무게에 따라 하는 거죠. 그래서 막 싸 보이지만 이게 일 파운드당 이 불, 뭐 일 파운드당 삼 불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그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갑자기 사과를 열 개 샀다, 뭐 이십 불, 삼십 불 된다는 거 갑자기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 가격표에 이에이 원 each 써 있다면 그게 딱 한 개당 그 가격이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들은 히히히 클라우드 맥주가 한 병당 오 불, 테라는 한 병당 삼 불 오십 센트. 근데 여기서 제일 비싼 물건들은 이게 한국 술, 여기는 막걸리 한 병당 육 불, 육 불. H마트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건데 팔 불이에요. 한 개, 한 개당. 한 구천 원 정도? 한 병당? 얘는 칠, 육천 원, 칠천 원. 이게 어이없지. 소주 한 병도 육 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니까 특히 뭐 소주, 막걸리 이런 것들을 볼 때는 그 수입되는 거라면 훨씬 더 비싸요, 한국보다. 이게 H마트나 롯데마트인지 이게 고기, 술, 과자 이런 거 좀 비싸요, 생각보다. 그래서 세일할 때 사야 되는데 이 고기를 봐봐. 고기. 고기는 대박 많아요. 여기 이게 와규인데 영 점 사육 파운드가 삼십이 불 이십 센트. 이게 진짜 못 쓴 컷이야. 이게 제일 맛없는 컷인데 십육 불, 거의 이만 원. 옛날에는 이거 반값이었어. 여기 데이터를 보니까 특히 과일이 작년 말에 한 구에서 십 퍼센트 인플레이션 때문에 구에서 십 퍼센트 더 비싸졌어. 그래서 막 옛날에 한인마트에 와서 이거 좀 더 싼 뭐 음식을 살 수 있다는 얘기는 있었는데 요즘에는 안 그래요. 가끔 싼 거 사려면 라이더 이런 그 슈퍼마켓에서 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세일할 때만. 어, 오리다, 오리다. 어, 이거 맛있겠는데? 일 점 이 파운드인데 이십이 불. 반마리다, 반마리. 한국에서는 오, 오리 한 마리가 얼마지? 우리는 한국에서 안 사는 지 몇 년 됐으니까 잘 모르겠어. 근데 반 마리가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이면 딱 한 마리가 거의 오만 원 되는 느낌인 것 같은데.
참치가
참치? 이게 한국 참치래.
네 개 원래 칠구구였어. 벌써 이렇게.
십삼 불이었지? 근데 십일 불이야.
아니, 그러니까 원래 세일해서 한 칠구구였었다고.
이 불. 네 캔 팩이 한국에서는 얼마냐? 이, 이, 저, 이거, 이거만 만 삼천인 거죠. 좀 그렇지. 이거를 보니까 여기 한국 마트에서 그 쇼핑하려면 좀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것 같아. 전복도 있어. 한 개당 육 불? 한국에서는 전복은 얼마냐?
모르겠어. 맞.
근데 이게 두 개만 먹으면 십이 불 되는 것이 좀, 우리는 전복을 좋아하는데 이게 열 개 사면 한 칠만 원. 여러분들 알, 알려주세요. 한국에서 전복이 얼마인지. 근데 이게 한국산, 한국산이래. 미국에서 키우는 게 아니고. 미국에서 abalone 있나? 이게 한국에서 그 한국 음식을 먹으려면 제일 맛있는 거는 삼겹살이잖아요. 이게 목살이다? 냉동 돼지 목살 불고기. 요만큼은 십오 불. 얘는 한 이만 원 정도. 사, 그 냉동 삼겹살. 할만하네? 근데 생삼겹살이 제일 비싼 거지. 이만 원. 이게 우리 집에서는 이거는 일 초에 먹지. 네, 이제 남은 게 과자랑 쌀, 라면 보여드릴게요.
라면이 비싼 게 좀 아쉬운 것 같아.
그치?
김치찌개 라면 세일한다.
오, 오모리가 유명한 브랜드야?
도모리 뭐 김치찌개 있잖아.
어, 이거 한번 살까? 맛있겠는데? 근데 한 팩당 육 불. 이게 한국에서 칠천 원, 팔천 원, 이게 칠천 원 될래나?
<clears throat> 네 개 들어있어.
어, 할만해. 근데 여기 신라면 봐봐. 신라면은 한 팩당 칠 불. 거의 한 팩당 이천 원이지. 진라면은 또 여기도 칠 불. 이게 오 불이지. 매운맛, 찐맛도 오 불. 이것도 할만하네. 신라면 블랙. <gasps> 와우, 십이 불. 이게 제일 맛있는 거잖아. 그게 십이 불이면 여기, 여기 에이치마트에 막 백 불 갖고 와서 그거 아홉 팩도 못 사. 틈새 짜장라면이 만 이천 원이다. 대박. 스낵면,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낵면 한 팩당 육 불. 한국에서 그 손으로 만든 그 매실은, 어, 더 맛있는데, 그 미국에서 이렇게 사야 돼. 이렇게 병에다 있는 거는 별로 맛없어. 우리 장모님이 만든 매실이 최고야. 어, 과자 타임, 과자. 아까 얘기를 했지만 이게 그게 에이치마트에서, 이거 한인마트에서 이거 쇼핑할 때 세일할 때만 사야 되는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완전 퍼펙트 상황이에요. 한국의 과자가 여기 미국에서 좀 비싼데 이게 세일할 때 되게, 되게 할만해요. 콘칩이 원래 그 오 불인데 오늘은 그 삼 불 오십 센트로 할인 중이고, 오징어칩 봐봐요. 그게 이게 한 개당 만 이천 원이에요. 십 불이면 어이없잖아. 허니버터도 이게 좀 큰 걸로 하면은 거의 육, 칠천 원이지만 세일하는 이게 조그만 그 뭐지 봉지를 하면 한 개당 한 이 불이에요. 이 불. 그 세일하는데 원래 거의 사 불이에요. 이게 조그만 게 원래 사 불이면 거의 그게 사천, 오천 원이잖아. 이거 한국에서는 이거 오천 원도 아, 아, 절대 안 되겠지. 꼬깔콘도 이거 한 개당 칠 불이야.
칠 불이네. 대박이다. 한국에 한 삼천 원 안 돼.
팔천 원, 구천 원, 삼천 원도 안 되는 것인데 이게 미국에서 칠 불이에요. 조리뻥. 조리뻥도 다행히 이게 찰리 제일 좋아하는 과자인데 원래 사구구야. 오 불, 육천 원인데 지금 삼 불 오십 센트. 그러니까 이게 좀 어이없는 거야. 한국의 럭셔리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좀 이게 좀 들어가. 봐봐, 이건 할만하지.
우리나라 건데? 자연산 장어.
얼마야? 장어?
올리랑 차리 장어 먹고 싶다고 그랬어.
그치. 몇 마리 사?
팔구구네.
오, 미국에서는 그, 그 뭐지, 그 장어가 되게 흔하거든. 우리도 그때 그 고모집에서 그 장어를 잡았잖아, 공짜로. 그래서 이거 장어를 볼 때는 더 싸는 것 같아. 미, 미국인들은 장어를 절대 안 먹어. 그리고 제가 이것을 없으면 못 살아요. 바로 바로 김치다. <laughs> 제가 여기 미국에 처음 올 때, 이 년 전에 처음 왔을 때 그게 약간 이게 장모님의 그 김치 맛을 어, 느끼고 싶었으니까 이걸로 샀어요. 묵은지. 이거는 한 팩당 몇 그램인가? 오백 그램이에요. 묵은지 오백 그램이 팔 불이에요. 팔 불은 지금 한 구천 원이 될걸? 어디 가냐? 여기 자연 양념 포기김치 몇 파운드야? 삼 점 육이 킬로그램인데 삼십일 불이에요. 삼만 오천 원? 쌀 봐봐. 이게 완전 고급이네. 니시키 프리미엄 라이스가 이게, 이게 칠만 원이야. Oh my god. 맛이 다르다. 자, 이제 철수합니다. 여러분들은 봤죠? 이게 여기 미국에서 이거 한국 음식, 이게 한국적인 이게 그 음식 재료 그런 것을 좀 먹고 싶으면 이게 돈이 좀 들어가요. 근데 약간 세일할 때는 할만하니까 여기 가끔 여기 미국에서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그렇지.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어, 살고 있고 어, 본인 지역에서 H마트가 있다면 거기가 한국보다 더 싼지 비싼지 알려주세요. 댓글창에서. 들어갈까? 갈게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 해줘. 오치. <laughs>
막걸리 왜 안 샀어?
아니, 사고 싶은데 지금 한 병당 막 육, 칠 불이야. 사고 싶은데 막 못 산 거야. 막 너무 비싸서.
옛날에 한 사 불이어 정도 아니었나? 사 불?
그러니까 아 이게 여기 배에 들어가면 막 막걸리 자리 딱딱 여기 있는데 막 못, 못 사더라. 너무 비싸서. 그래서 아 무슨 막 막걸리 회사가 저를 협찬했으면 얼마나 좋겠는데 연락이 안 오더라.